안녕하세요. 이번에 2022학년도 중앙대학교 시각디자인과에 입학하게 된 김입니다. 중앙대학교 실기 주제 같은 경우는 종이 상자, 그리고 초록색 글자 이응, 그리고 전화끈이 나왔는데요. 그리고 그 색상 변경이 금지되어 있어서 이거를 간과한 친구들이 많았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를 잘 지키고 이응이라는 곡선 소재를 주로 활용을 하려고 노력했던 것 같습니다. 고사장 분위기 같은 경우는 여느 학교와 다름없이 조금 엄숙하고 진지했던 분위기였던 것 같습니다. 금지된 품목들이 너무 많았어서 조금 애먹었던 것 같아요. 아크릴 판도 안 된다고 해서 좀 당황했었던 것 같아요. 당황한 학생들도 많았고. 일단은 중앙대학교 예년의 합격작들을 보니까 다 막 구도를 신박하게 쓴 그림보다는 기본 구도를 응용하는 편이 더 많이 뽑혔더라고요. 그래서 일단 제 합격 요인은 기본 구도를 응용한 점, 그리고 주제부 밀도를 가장 신경 썼던 것 같습니다. 바우하우스 선생님들께서 굉장히 세세하게 저의 장단점을 분석해 주셔가지고 저의 장점은 살리고 단점은 보완하는 방식으로 실기를 치렀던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제가 생각했을 때 10대를 벗어나고 사회에 가장 처음 발을 내딛는 순간이 대학교라 생각을 하는데요. 그 대학교라는 곳에 나아가기 위해서는 밑거름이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. 일단은 저는 내신을 위주로 공부를 해왔는데요. 학교 수업 때 절대 딴짓 같은 거 하지 않고 좀 진부한 말이지만 예습 복습을 철저히 하면서 특히나 복습에 힘을 줘서 내신을 챙기고 그리고 방학을 이용해서 수능 공부를 했던 것 같습니다. 당장은 고등학교 3학년 수험 생활이 힘들겠지만 안 될 거란 생각하지 말고 자꾸 긍정적인 생각만 하면서 달려가다 보면은 좋은 결과가 따라줄 거예요. 화이팅!